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인공지능의 미래 딥러닝 부분, 학습지의 뒷부분을 통해서 학습 내용을 정리해보고 학습활동 풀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래부터 정리해보도록 할 건데요. 갈래는 설명문이 되겠죠. 딥러닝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보를 전달하는 설명문이 되겠습니다. 성격의 해설적, 분석적, 그리고 주제 부분 그냥 같이 볼게요. 인공지능의 미래와 인공지능의 핵심 기술인 딥러닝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었다. 그래서 개념과 어떤 원리 이런 것들을 잘 알 수가 있었습니다. 특징에서 인공지능과 관련하여 화제를 일으켰던 바둑 대결이 되겠죠. 바둑, 이세돌 선수와 알파고의 대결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독자의 흥미를 유발하고 있다. 두 번째, 인공지능이 활용되고 있는 여러 분야를 소개하면서 효과적으로 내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제재 구조도 역시 살펴봤던 내용인데 인공지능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의 바둑 대결이 보여줬던 인공지능의 발전에 대해서 첫 부분에 흥미 유발하면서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알파고를 통해 본 딥러닝의 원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중간 이 부분에서는 다양한 분야에 여러 가지 분야에 활용되고 있는 딥러닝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끝부분에 인공지능의 미래와 우리의 과제는 무엇일까 이렇게 얘기하면서 정리했습니다. 6번에 보면 학습지 6번에 이 글에서 설명하고 있는 분야 외에 일상생활에서 도입되고 있는 인공지능의 사례와 그 인공지능 기술의 한계를 생각해보자. 교과서의 196쪽에 학습활동 2번 문제로 나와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인공지능의 사례를 여러 가지 찾아볼 수가 있다. 교과서 지문에 자율주행 기기를 활용해서 무인 택배 서비스가 있고, 그 다음에 로봇 청소기도 음성으로 인식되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음성 인식이나 또는 동작 인식, 그리고 생체 인식하는 그런 프로그램 역시 인공지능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휴대폰으로 114 같은 데 전화해도 음성, 말로 이렇게 했을 때 서비스를 이렇게 연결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들 실제로 있고, 동작 인식은 이제 게임 중에 있죠. 그래서 해가지고 운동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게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체 인식으로 홍채나 뭐 안면 인식 또는 지문 같은 것들을 인식할 수 있는 프로그램 널리 사용이 되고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선생님이 정리해 놓은 것이 유튜브의 추천 영상 있죠. 이거 굉장히 소름 돋을 때 있는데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 내가 검색했던 것들 이런 것들이 추천 영상으로 뜨고 역시 광고 이런 것들도 내가 검색한 적이 있거나 또는 구입한 적이 있던 것들이 이렇게 자동으로 막 추천되는 그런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인공지능으로 활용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학습에 있어서도 학습 코칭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개인별로 나에게 필요한 어떤 맞춤형으로 자료를 제공해 준다던가 이런 것들 많이 하고 있고 실제로 토익을 이렇게 학습 코칭해 주는 프로그램이 있다라고 합니다. 내가 어떤 분야에서 어려움을 느끼고 있고 그런 것들을 분석해서 자료를 주는 그런 것들도 도입이 되어 있다. 그리고 예술 분야에서도 역시 글을 쓰는 작가 또는 화가, 작곡가도 인공지능으로 다 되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셸리라는 인공 작가가 글을 쓰고 그리고 심지어 사람들과 협업을 통해서 글쓰기를 진행하는 그런 것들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인공지능이 활용이 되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고 인공지능 기술의 한계점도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교과서 지문에서 로봇 청소기의 그 예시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이렇게 청소기도 자동으로 이렇게 작동을 할 수 있지만 결국에 이런 문제점이 생겼을 때 뭐 장애물이 있다던가 턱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그런 문제를 외부에서는 해결해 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 로봇에게 어떤 명령을 내려야 하니까 이런 한계점이 있을 때 문제가 있다. 그리고 뭐 집안의 어떤 가구 배치가 바뀌어도 새롭게 이제 작동을 시켜야 된다라는 그런 문제점이 있는 것이 되겠지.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 한계를 가지고 있다. 자동화되고 이렇게 편리한 어떤 역할도 하지만 인공지능은 분명히 한계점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얘기했던 거 청소기의 예만 보더라도 학습이 되지 않았을 때 그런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지. 어떤 문제 상황이 생겼을 때 새로운 어떤 상황에는 적응을 하기가 어렵다는 점. 그 다음에 두 번째, 인공지능에 대해서 법적이나 윤리적 책임 소재의 문제가 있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예시로 자율주행 차가 있었죠. 그래서 그런 차들이 교통사고가 났을 때 누가 책임이 있는가 이런 것들도 있고 또는 자동으로 주식을 거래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다. 그랬을 때 어디까지 규제를 할 것인가? 이런 것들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의료 분야에 있어서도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죠. 그래서 로봇 같은 것들이 실제로 그렇게 한다 했을 때 오진을 할 경우 어떤 피해가 나타났을 때 그걸 누군가가 누가 책임을 질 것이냐, 이런 것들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무언가를 시작해줘야 되고 끝내줘야 되는 그런 것들도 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인공지능이 뛰어날지 모르지만 어떤 판단을 하는 것들, 판단이나 어떤 정의를 하는 것들은 사람이 해줘야 되는 역할이 분명히 있다. 이러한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요것과 관련해서 인공지능의 기술의 한계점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영상을 하나 보여주려고 해요. 네, 영상을 통해서 인공지능이 가지고 있는 한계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인공지능 판사하고 챗봇 그 이루다의 문제를 통해서 물론 인공지능의 어떤 편리화되는 면도 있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과제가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어떤 윤리의식을 가지고 접근해야 된다. 그리고 인간의 어떤 통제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기술이 발전하기를 바라봅니다. 그러면 학습활동 3번 문제로 넘어가면서 학습지의 뒷페이지에 있는 7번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7번에 더 생각해 볼 점은 교과서 197쪽에 나와 있는 학습활동 3번이 되겠습니다. 3번 지문을 한번 먼저 볼까요? 다음 글을 바탕으로 우리의 미래 우리의 직업에 인공지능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에 대비해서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 얘기를 해보도록 하자. 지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게 한번 볼게요. 2011년에 미국 노동부는 당시 초등학교 1학년이 고등교육을 받고 취업을 하게 될 미래에는 65%가 현재 존재하지 않는 직업을 갖게 될 것이다 라는 보고서를 발표했다. 그러면 미래에는 이렇게 인공지능과 어떤 자동화가 되면서 지금 있는 직업들이 많이 사라지게 될 확률이 높다는 얘기가 되겠지. 자동화에 대해서, 자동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체할 수가 있겠다. 그럼 미래 직업이 많이 없어지네요. 그렇죠?
그래서 구체적인 어떤 수치를 통해서 65% 정도가 지금은 없는 직업을 갖게 될 것이다. 그리고 현재의 직업 47%는 자동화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없어진다라는 뜻이 되겠지. 그래서 앞으로의 미래의 직업의 전망은 굉장히 불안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불안하고 그리고 일자리가 감소한다라는 불안도 있지만 변동이 심하다, 변화가 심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지문을 살펴볼게요. 과거의 일자리는 사라지고 새로운 필요와 직무가 생겨나는 세상이 도래할 것이다. 그리고 평생 직장과 평생 직업은 사라질 것이고 늘어난 수명에 따라서 6, 70년을 일하는 사람들도 많아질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많은 어떤 직업들이 인공 직업 지능으로 대체가 되고 그리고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도 조금 줄어들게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강연을 듣다가 울어버린 초등학생이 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의사가 되고 싶었는데 로봇이 이렇게 다 자기의 역할을 할 수 있구나 이러한 생각을 받아서 충격을 받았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굉장히 그 직업에 있어서도 많은 영향을 끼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되겠죠. 아, 참 무서운 일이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죠? 앞으로 또 여러분들이 직업을 가질 이런 시대에 인공지능의 어떤 발전으로 인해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줄어드는구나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학생의 예시를 보니까 의사가 되고 싶은데 왓슨이라는 인공지능이 이미 도입이 돼 있다. 그래서 사람이 할 수 있는 그런 의학 이런 것들도 많이 로봇이나 어떤 인공지능이 대체를 하고 있다. 그래서 예시해 보니까 환자의 마음을 이해하고 소통하며 성심성의껏 진료하는 의사가 되고 싶다. 이런 희망을 가지고 있네요. 그러면 우리 학습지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되겠지. 앞으로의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 그래서 선생님이 기사문을 하나 보여주려고 해요. 세계 경제 포럼에서 AI도 대체 불가한 6가지 기술이라는 제목으로 이런 기사문이 나와 있는데 한번 볼게요. 그래서 환대나 관리나 창의 같은 것들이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되겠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앞으로 이렇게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실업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많겠다. 그래서 직업이나 이런 것들도 기계나 로봇이나 AI나 이렇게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분야가 많다라고 얘기가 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운데 부분의 질문을 보면 AI의 시대에도 살아남을 6개 기술을 살펴보면 결국 말없이도 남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헤아려 더 잘 소통하고 의욕을 북돋워 업무 효율이나 생산성을 높이는 기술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환대 능력, 환대 능력이라는 것은 좀 사람을 잘 정성껏 보살피고 대접해주는 그런 능력을 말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비언어적 의사소통 또는 공감 능력 이런 것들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관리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성장 관리 또는 마음 관리 이런 것도 필요하다. 그리고 창의성도 마찬가지로 사람만이 갖고 있는 능력이 되겠지. 그래서 새로운 것들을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기존에 없던 것들을 생각해낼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이 중요한 어떤 사회가 되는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요즘에 보면은 선생님도 이제 교사이기 때문에 교사를 꿈꾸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물론 인공지능이 발달한다면 어떤 다양한 어떤 정보, 여러 가지 정보를 통해서 도움을 줄 수 있겠으나, 기계로도 대체할 수 없는 그런 감정적인 능력들, 그치? 사람들 사이에 어떤 필요한 공감이라던가 상담이라던가 뭐 감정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사람만이 갖고 있는 능력이 되겠다. 그래서 교사를 꿈꾸는 사람들은 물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안타까움이 있겠지만 그래도 나만이 할 수 있는, 사람만이 담당할 수 있는 어떤 상담이라던가 또는 긍정적인 어떤 에너지를 주는 이런 감화라던가 이런 것들의 역할은 분명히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네요. 선생님 입장에서. 그래서 앞으로 분명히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직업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칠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꼭 길러야 되는 어떤 역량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고 교과서나 학습지에 이렇게 정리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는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 글은 인공지능의 핵심 기술인 뭐죠? 딥러닝에 대해서 소개하는 글이었다. 설명문이었고, 그 다음에 딥마인드가 창조해낸 인공지능 바둑 시스템은 알파고가 되겠죠. 알파고. 딥마인드는 구글의 개발 업체가 되겠죠. 그래서 구글에서 만든 알파고다.
두 번째, 게임의 속성상 경우의 수가 무한대여서 아무리 우수한 슈퍼컴퓨터라도 인간을 이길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이것은 바둑이 되겠죠. 바둑. 바둑은 경우의 수가 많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바둑 같은 경우는 그런 어떤 경우의 수가 원자의 수보다, 원자의 수를 곱하기 한 것보다 더 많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사람이 좀 우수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으나 그 예상은 이제 무너졌죠. 그래서 알파고가 더 많이 우수한 능력을 보여줬다. 그 다음에 4번 볼게요. 일반 컴퓨터가 정해진 규칙에 따라 연산을 수행하면서 예 또는 아니오의 결과를 내는 반면 딥러닝은 다양한 데이터에서 높은 수준의 뭐지? 추상화를 가능해 한다. 추상화. 그래서 딥러닝의 어떤 특징은 이런 단순한 어떤 그 판단, 결과뿐만 아니라 어떤 것을 판단하고 종합하는 능력이 있었다. 그래서 사람만 할 수 있는 이런 추상화의 역할도 가능하게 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5번에 인간은 과학적 윤리의식이 되겠지. 윤리의식. 그래서 앞으로의 어떤 인공지능의 한계점을 우리가 과학적인 윤리의식 이런 태도를 가지고 접근해 봐야 되겠다. 그래서 인공지능을 통제할 수 있는 통제력을 가져야 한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6번에 인공지능은 다양한 방대한 양의 자료를 수집하고 수집, 그 자료를 기반으로 다음 단계를 예측한다. 예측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게 기계학습이 되겠죠. 기계학습. 그럼 7번의 빈칸이 바로 기계학습이네요. 기계학습. 정확하게 입력되지 않은 내용을 기반으로 인공지능이 자체적으로 학습을 하는 거다. 스스로가 학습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8번의 딥러닝은 횡단보도에 사람이 있는지 뿐만 아니라 여러 상황의 동영상 정보를 기반으로 스스로 학습하여 자동차를 운행해버린다. 이거는 자율주행 자동차가 되겠죠. 자율주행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 활용되고 있는 이러한 사례들 살펴봤고, 그 다음에 10번부터는 OX 문제를 풀어볼게요. 몬테카를로 트리 탐색은 무작위로 임의의 수를 대입해보며 예상 확률을 알아낸 뒤에 가장 가능성이 높은 수를 선택하는 방식이다. 그래서 맞죠? 이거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11번의 딥러닝은 연산 과정에 여러 층을 두어 컴퓨터 스스로 정보를 잘게 조각내어 작은 판단을 내리고, 그러니까 판단도 하고 종합도 한다라고 그랬죠? 결과. 그래서 정답은 맞다. 5가 되겠습니다.
12번의 기계학습은 내용이 정확하게 입력되어 있지 않으면 자체적으로 학습을 할 수가 없다. 기계학습의 개념 자체가 정확하게 입력이 되지 않았더라도 스스로 자체적으로 학습하는 데 있었죠. 그래서 정답은 X가 되겠습니다. 13번에 딥러닝을 이용한 실험 방법이 가능해지면서 제약산업의 신약 개발에도 딥러닝이 유용하게 사용이 되고 있다. 제약산업에서 신약을 개발할 때 여러 가지 어떤 실험들도 해봐야 되겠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약물을 개발해야 되기 때문에 AI가 사용이 되고 있다. 딥러닝이 잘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가상의 어떤 실험을 통해서 결과를 도출해내고 사례도 많이 나오고 있다. 그 다음에 14번에 인공지능 연구자들은 딥러닝이 창의성을 나타낼 수 없다는 단점을 지적한다. 아, 요즘에는 창의성을 보일 수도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지. 그래서 정답은 X가 되겠습니다. 15번에 알파고는 몬테카를로 트리 탐색을 바탕으로 프로그램 되어 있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설명이 되겠죠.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는 확률을 예측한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알파고 설명 맞습니다. 16번에 딥러닝은 단층 구조 정보망. 아, 여기서부터 틀렸네요. 단층이 아니라 딥러닝은 여러 층으로 된 다층의 구조 정보망을 기반으로 하는 기계학습의 한 분야이다. 정답은 X. 17번의 알파고의 성공은 유능한 개발자의 작품이 아니라 인공지능 로봇의 성공으로 봐야 된다. 아니, 이게 아니고 유능한 개발자의 작품으로 보자라고 얘기했었죠. X입니다. 18번에 인간이 인공지능에 대한 통제력을 가진다면 인공지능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다. 끝부분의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었다. 19번에 알파고가 이세돌 구단에게 거둔 승리는 인공지능이 인간의 지적 능력을 넘어선 첫 번째 사례이다. 이거 아니지. 그 전에도 97년도에 딥블루가 체스 프로그램이었죠. 그 다음에 2011년에 왓슨이라는 프로그램, 인공지능이 퀴즈 프로그램에서 사람들을 제치고 우승을 했다. 그 이전에 사례가 있었습니다. 정답은 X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술 분야의 지문 풀어봤습니다. 문제를 풀어봤고 교과서랑 학습지를 통해서 복습을 잘 해서 시험에 잘 대비해 주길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 많았습니다.